자, 소나무, 어, 조영수, 조경수, 조형 소나무, 어, 소나무 말고도 일반 조형나무 수형 잡는 방법은 알면 아주 쉬운데 모르면 어, 혼란스럽습니다. 아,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자, 어렸을 때부터 철사걸이를 해서 곡을 잡는 것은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러나 이제 마-, 대량으로 많이 키울 때는 그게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가장 쉬운 것은 뭐 그렇게 철사곡으로 잡는 거고, 대신 이미 목대가 굵어져서 지금 나무처럼 커버렸다. 그런 경우 수형을 조금만 저 목대를 움직여서, 쉽게 얘기하면 몸에 뼈가 굳어버렸는데 얼굴 구조 자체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어떻게 조금만, 어, 표정이라든지 아니면 머리 모양을 바꿔서 더 얼짱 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나무가, 나무가 그래요. 그래서 이 방법은 아주 단순해요. 단순한데 모르면 나무를 관리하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 정원수 관리하다 보면 가지가 마음에 들고 안 들고 하는데, 이것만 알고 하면은 모양을 쉽게 조금 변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게 반송이에요. 이제 반송 이렇게 둥그렇게 반송을 키우거나 아니면 우산형, 어, 이 직관형 목대에서 위에, 위에만 이렇게 둥그렇게 우산형으로 키운 그런 나무를 제외하고는 이 층층이 키우는 것들은 봐보세요. 무조건 가지의 배열을 사십 위로, 가지는 무조건 이 사람도 삶의 무게가, 어, 연륜이 생기면은 더 중후한 맛이 있듯이 나무도 세월의 무게가 생기면은 그 무게에 에, 세월이 거기에 녹아 들어가 있으면 나무의 그 모습이 변하게 되죠. 그러면은 자연송은 이게 이제 오랫동안 뭐 눈, 눈의 무게에 의해서 아니면 이파리 무게에 의해서 이게 점점 사십오 도로 뻗어 올라가던 게 옆으로 점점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 종류 자체가 선천적으로 이, 이렇게 처지는, 처지는 소나무 그런 이제 종류도 있지만 대부분은 가지가 사십오 도로 뻗어 올라가요. 그러면은 우리가 조형 소나무로서 가치를 조금 더 모양을 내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이 가지가 이 각도로 올라가 있는 것을 이 무조건 수평, 수평 높이로만 맞춰줘도 모양이 달라지게 됩니다. 당장 자기 집에 정원수가 있으면은, 어, 이미 많이 굵어져 버린 가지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이 목대에 비해서 가지가 굵어지지 않은 것들은, 어, 돌을 다 매달아 놓는다든지 아니면 끈으로 살짝 당겨서 한 일, 이 년만 그대로 되어버리면은 모양이 바뀌어요. 아, 수평이 되게. 그래서 첫째는 가지 모양을 수평으로 잡아주면 어, 이 수형을 잡는데 더 연륜 있고 고태미를 풍기는데 훨씬 나무가 달라져 보이고, 이제 이런 조형목은 저 꼭대기는 결국은 반송 모양으로, 예, 그러니까 이 나중에 제가 반송 전지하는 법 자세히 말씀을 드릴 테지만, 이 반송 전지하는 것만 알면은 실은 이런 조형 소나무 전지하는 것은 아주 쉬워요. 예, 저 반송의 가지가 반송 전체의 나무 모양이 이 봉우리 하나라고 생각하고 전지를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이게 층층이로 이렇게 대부분 조형 소나무 이렇게 가 있죠. 마찬가지예요. 이 자연의 특수목을 다루는 사람들은 아주 이 뭐라고 할까요? 멋지게 모양을 꾸미지만 결국은 그걸 하나하나 철사곡으로 혹은 어, 기구를 이용해서 결국은 둥그렇게 세밀하게 만드는 게 어, 결국은 이런 둥그런 원 형태로 만들든지 아니면은 거기에서 곡을 줘가지고 소나무 잎 배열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가장 기본 배열은 이거예요. 어, 수평이 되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봐보세요. 두 번째는 이것만 하면 돼요. 자, 이, 이 나무가 이렇게 만약에 사간형으로 인사목으로 이렇게 휘었다 하면은 나무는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햇빛이 안 받는 부위는 가지가 고사돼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휜 나무일 경우, 경우는 아래쪽 가지는 다 죽어요. 그럼 아래에 있는 조그만 가지들은 그냥 전지할 때 잘라주면 돼요. 그 위를 향해서 이렇게 숙, 숙인 상태에서 윗부분만 가지를 남겨놓고 거기서 가지를 만들어가면 되죠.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도 자, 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곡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휘어진 곡선이 이루어진 이쪽 반대편 가지는 없애버리는 게 모양이 훨씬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이 굽어지는 부위에 모양을 가지를 남겨놓고 그 가지를 살려야 모양이 살게 되죠. 다른 나무 한번 봐볼게요. 자, 이 나무는 조금 더 곡이 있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곡이 져 있습니다. 그럼 이 안쪽에는 가지가 날 수도 있어요. 날 수도 있는데 이게 더 위쪽으로 휘어갈 경우 실은 이 가지도 굳이 남겨놓을 필요가 없게 되죠. 만약에 더 이렇게 휘, 휘, 휘었다고 하면은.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가지를 남겨놓은 건데, 여기서 이 안쪽에는 가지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자라면서 그냥 이걸 가지를 놓고 키워서 어, 이 정원수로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자기 집에 그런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이 안쪽에 뭔가 가지가 있으면은 멀리서 보면 어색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도 가지가 사십오 도로 올라갔죠. 이 가지를요, 무게로 이렇게 수평이 되게만 잡아만 줘도 이 모양이 달라져요. 음, 자, 그것만 알면은 어, 이 목대, 굵어진 목대 자체를 변형시키기는 매우 힘듭니다. 뭐 기계를 이용해서 뭐 이제 강하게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데, 그건 뭐 나무가 생명이 저기, 예? 없긴 하지만, 이걸 이제 감정이 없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나무를 막 괴롭혀 가면서 그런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나무가 있는 상태에서 어, 가지 배열이라든지 가지를 살리고 아니면 자, 어, 다른 가지는 어, 없애서 모양을 잡아가려면은 이, 이 기본, 이 두 가지 기본을 알아야 돼요. 자, 수평이 되게 내려야 조금 더 나무가 안정되고 고태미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가지는 조금 더 넓고 위로 갈수록 약간 좁아진, 좁아진 형태야 더 안정감이 있고, 그 다음에는 휘어지는 부분, 바깥쪽 굽어지는 부분에 가지를 남겨놓고 안쪽 부위는 가지를 없애고. 자, 이 아래쪽 부위도 봐보세요. 자, 여기도, 자, 이쪽은 가지가 없죠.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부위 이쪽 가지가 있죠. 그래서 아주 단순, 단순미를 살리려면 이, 이 가지 하나만 남겨놓고 이 층에서는 이걸 없애버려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조금, 이 가지를 조금 더 크게 키워가도 되고, 그러니까 그것은 취향이에요. 답은 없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이제 욕심내서 그냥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계속 키워가면서 어, 이게 있는 게 좋겠는가 없는 게 좋겠는가 그런 걸 스스로 연습을 많이 해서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죠. 어떤 전문가 가서 이거 잘라버리세요, 잘라버리세요, 이건 남겨놓으세요, 그렇게 딱 정해지면 좋겠지만, 나무는 가지 하나 있고 없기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랜 시간 두고 자기가 그걸 정해서 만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일 위에 부분은 부드럽게 반원, 저기, 반송 형태로 잡아가면 되는 거고. 자, 위에도 가지를 봐보세요. 자, 저 가운데 가지가 이 아래가지에 비해서 이 마디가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 그러면은 계속 보다 보면 저게 좀 거슬리거든요. 예? 거슬려요. 그러면은 조금 더 곡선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상태에서는 상처가 있지만 여기를 잘라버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곡이 와서 왼쪽으로 이 가지를 주, 주간으로 해서 이쪽으로 키워가도 되죠. 그래서 여기서 소, 솔순이 나면은 그 긴 순 하나를 빼서 더 왼쪽으로 하나 한층 더 올려버리면은 모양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딱 정해져 버린 상태에서는 이 중간 하단 부위 굵어진 목대는 바꿀 수 없지만 상부로 갈수록 얇아진 가질수록 자기가 얼마든지 수형은 조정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고 수형을 자기가 만들어가면 됩니다. 자, 정리 마지막으로 할게요. 수-, 가지는 수평이 되게 만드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고태미가 있고, 역삼각형 아래는 조금 더 넓어지고, 지금 이 가지는 좋거든요. 너무 밖으로 뻗어나가지 않고 이걸 아주 잘, 어, 저기 만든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도, 어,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한층 한층 더 올려갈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